안녕하세요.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. 오늘 장 시작 전에 추천드린 종목은 인성정보였고요. 인성정보를 시가 밑에 사신 분들 10% 수익은 그냥 가볍게 내실 수 있었고, 저는 이걸 금요일날 한번 잡았고 오늘 시가 밑에다 추가 매수를 걸었는데 이 추가 매수 부분 깔아놓은 거에 뭐 거의 80% 이상이 안 잡혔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냥 금요일날 매수된 부분 이것만 수익을 챙겼고요. 저희가 보통 강의를 일요일 저녁으로 잡는 이유, 주말에 이제 약간 감이 떨어지고 월요일날 맞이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일요일 저녁에 다음 주 전략을 공유하고 어떻게 매매를 이끌어가자 이런 거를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오늘 이제 실전에서 바로 써먹는데, 어제 강의에서는 이제 급등주 패턴, 그래서 1, 2, 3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, 그 다음에 마디가 매매, 쓸데없이 그냥 여기서 막 수수료 세금 많이 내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할 필요 없이 간결하게 딱 매수해가지고 고점에서 딱 매도하고 다시 마디가 오면 또 매수하고 또 매도하고, 이런 마디가 매매가 옵션에만 통용되는 게 아니라 주식에도 그게 지지 저항 라인이 있다. 그 설명을 드렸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흥아해운을 저희는 주도주로 픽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흥아해운을 이때 금요일에 매수 사인 드려가지고 10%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. 이때 저는 다른 종목 들고 있느냐고 이 복수전을 못 치렀죠. 근데 마침내 오늘 이 종목을 복수전을 치렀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매집해가지고 비중을 그렇게 많이 사진 못했어요. 이거에 대한 아픔이 있었고 월요일날 첫매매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은 비중을 담으면, 그래서 여기서 매수한 다음에 그냥 정적 풀리자마자 여기서 이제 팔고 한 번 더 사고 팔고 이렇게 끝이 됐는데, 여기까지는 굉장히 뭐 95점 이상의 점수를 줄 수 있다. 근데 여기서 뭐가 복귀해야 될 부분이냐면, 지난주 영상에서 저희가 한 종목에서 A라는 종목에서 월급을 받았다면 타짜의 고니처럼 이 월급에 딴 돈의 반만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그냥 벌었던 종목에서 치열한 전투를 펼쳐라. 치열한 전투를. 그래서 이게 수익이 더 주는 경우가 95% 이상이다, 승률이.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을 더 뼈발라 먹는 매매를 한 다음에 12시에 작별을 고하는, 그때 이 시나리오대로 저희가 했어야 되는데, 여기까지는 95점 이상의 점수를 줄 수 있었지만 여기서 재매수 전략으로 뼈발라 먹지 못한 게 이 시간 동안 오히려 벌었던 거를 까먹게 되는데요.
이수 스페셜티 케미칼, 이거를 이제 흥아해운 다음에 이건 추천주가 아닙니다. 그냥 개인 매매고요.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뭐 약간 수익도 나고 하다가 근데 여기서 빠지길래 그냥 손절했습니다. 그래서 이 2차 전지가 저하고 지금 굉장히 4대가 안 맞고 있습니다. 그래서 11월에도 레이크 머티리얼, 에코프로 HN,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까지 세 종목 지금 2차 전지에 손실이 나오고 있는데, 앞으로 2차 전지를 하지 말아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자리도 좋고 수급도 좋고 그러면 이런 거를 이번 주에 안 하고 백이겠는가, 이런 거에 약간 딜레마가 빠진다는 거죠. 그래서 2차 전지가 참 이게 4대가 안 맞다 보니까 하고 싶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보겠다라는 거고, 이런 종목도 지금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과연 할지 이거는 좀 미지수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종목에서 월급은 벌었지만 그 다음에 뼈 발라먹는 매매까지 못한 게 조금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 2차 전지는 좀 4대가 안 맞는다. 그래서 2차 전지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꿀팁이 있는 게요. 저희 세팅된 검색식 뭐 한 두세 개만 보셔도 여기서 어떤 날 2차 전지가 도배한다. 검색식에서 2차 전지가 압도적으로 나온다. 저희는 이날 무조건 2차 전지 제외한 섹터, 나머지 섹터 가지고 매매를 할 겁니다. 이 우후죽순 뜨는 2차 전지 데인 날 저희는 2차 전지 아예 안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를 완전한 원칙으로 이제 내년까지 까먹지 않고 이거를 상기해 가지고 앞으로 할 거다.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많은 종목군들이 2차 전지주들이 아침 9시 반 전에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SK, IET, 포스코 퓨처 M 등등, 덕산 테코피어 등. 그래서 이렇게 많이 뜬다? 의심해 봐야 된다. 에코프로 HN도 아침부터 급등하다가 결국은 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. 오늘 고가가 14% 찍었는데 거기서부터 그냥 폭포수가 내렸다. 그래서 2차 전지가 일단 검색식에 많이 나오는 날 무조건 2차 전지는 빼자. 이게 저의 내년까지의 전략입니다. 그래서 다른 분들 뭐 2차 전지하고 4대가 잘 맞으신 분들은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차 전지를 굉장히 조심할 것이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날이 나온다면 오늘의 영상 저 역시 상기해가지고 앞으로 2차 전지에 또 혹을 만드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되겠고요. 오후장 아쉬웠던 게 지난주에 저희가 이 코어라인으로만 거의 한 700만원 수익을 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월급을 줬기 때문에 오전장 V자 반등이 나오는 걸 보고 여기서 매수해서 24,600원에 깔아놨는데 여기서 그 깻잎 한 장 차이로 익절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수 스페셜티를 손절하고 그 자금을 여기다가 모조리 넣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100만원 수익이었는데 이 100만원 수익을 하나도 못 챙겼다. 그래가지고 이게 오히려 마이너스 됐다. 그래서 이 100만원을 왜 수익을 안 챙겼냐면요. 전일 종가 한 틱 위까지 갔었고 고점이 그 한 틱 위가 시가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저께 마디가 매매를 써먹는다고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도 안 팔고 시가 위로 올라가는 거 보고 여기서 한 번에 다 팔라고 했는데 그 역시도 깻잎 한 장 차이로 못 넘어갔다, 시가를. 그래가지고 이 100만 원을 고스란히 떡 싸먹은 거죠. 어제 강의 처음 보신 분께서 아침에 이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. 원더님 어제 60기 1주차 강의 하는 줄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되어 뒤늦게 시청을 하셨다. 오늘 새벽부터 일어나서 녹화 영상 잘 봤다. 이해가 너무 쉽다. 이해가 너무 쉬워서 아주 좋았다. 그래서 일요일날 저희가 강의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아주 쉬운 강의를 토대로 다음 한 주간의 전략을 공유하고 실제 어떻게 어떻게 공략을 하겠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첫 번째 수익 종목이 오늘 인성정보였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전략으로 저희가 꼼꼼하게 주식 공부를 하고 복귀하고 내일 또 아침 굿모닝 브리핑에서 또 예습을 해서 어떻게 공략을 하겠다 예고 드리면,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큰 실수 없이 뇌동매매 없이 계속 면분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쌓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고, 오늘 아쉬웠던 부분은 흥아해운의 그 뼈 발라먹는 매매를 이어가지 못했던 부분, 우리 주기도문을 좀 더 활용해가지고 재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고니의 그 명언대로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는 그 생각으로 하면 플러스 알파 수익이 굉장히 많이 찍히는데 한 번에 그냥 매매로 만족한 거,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. 두 번째, 2차 전지가 이제 다발로 뜬다. 일단 2차 전지 그날은 무조건 패스할 거다. 매매를 안 할지언정 2차 전지 패스한다. 세 번째, 100만원 수익이 어디 작은 수익이냐. 이 작은 수익도 아닌데 이거를 어떻게 하나도 안 챙길 수가 있었냐. 이 세 가지의 오늘 반성할 점을 마지막으로 내년 24년도 저와 원더스탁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 송두리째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저희 컨디션은 최상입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강의 듣고 리딩 받고 또 제 매매하는 계좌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원더 VIP로 오시면 여러분들께서 내년에 정말 터닝 포인트가 크게 되실 거고, 여러분들 주식 인생에서 가보지 않은 길을 내년에 이룰 수 있다. 그 가능성 저는 이미 많이 느낌으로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와 함께 이렇게 발맞춰 가주실 분들은 이 본문 더보기를 누르셔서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. 저희 채널 내년 10,000명을 넘어서 이 많은 주식인 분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게끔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주식 하시는 주위 동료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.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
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내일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